지금 현재 우리는 음란물이나 야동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네, 지금은 성착취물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아이가 음란물을 보는 것은 호기심 때문에 한두 번 볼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그거는 불법 행위이고 처벌받을 수 있다는 거를 단호하게 알려주셔야 됩니다. 어, 이거 양육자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laughs> 아기는 어떻게 생기나요? 시리즈가 있어요. 유아기 때는 아기는 어떻게 생기는 거야? 나는 어디로 나왔어? 이런 질문을 한다면 초등학생들은 아기가 정자난자가 만나서 생기는 건 알겠어. 근데 도대체 정자난자는 어떻게 만나는 건데? 라는 질문으로 이제 업그레이드 돼요. 양육자님들이 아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질문을 받으면 허, 성관계인데? 이거 어디까지 설명해 줘야 되지? 뭐 이렇게 고민하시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성관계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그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나의 존재가 어디에서부터 왔는지, 엄마 아빠랑 연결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어 하는 굉장히 철학적인 고민이라고 해요. 아기가 어떻게 생기냐 하는 질문을 만약에 유아가 했다면 그림을 통해서, 동화책 같은 게 잘 나오니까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아이한테 정자난자가 만나는 거는 솔직하게 알려주시되 이제 그거와 이어서 어, 아이를 처음 만났을 때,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또 태어나서 얼굴을 봤을 때 얼마나 행복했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함께 해주시면 아이가 이 과정을 통해서 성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 또 자기 존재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어, 아이들이 보는 성교육 책에 보면 성관계 그림이 나와 있어요. 성관계 그림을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게 가장 명확하고 깔끔합니다. 다만 성관계 그림을 보여주기 전에 우리 생식기 구조와 명칭, 정자와 난자가 어디에서 만나고 어디에서 머물러 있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해 준 다음에 성관계 그림을 보여주면서 그렇기 때문에 음경과 질이 만나야지만 정자, 난자가 만날 수 있다까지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음란물이나 야동이라는 게 미디어에서도 워낙 장난삼아 많이 이야기하는 거라서 우리가 그냥 아이들 의뢰 클 때는 뭐 한두 번쯤 볼 수도 있다라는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는 음란물이나 야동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네, 지금은 성착취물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왜냐하면 어떠한 성적 컨텐츠 자체가 누군가의 성을 착취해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착취물이라고 알려줘야 하고요. 아이가 음란물을 보는 것은 호기심 때문에 한두 번 볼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그거는 불법 행위이고 처벌받을 수 있다는 거를 단호하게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어, 본인이 어떤 거를 지금 보고 있고 그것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유통되어서 내가 보기까지 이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게 하는 게 필요한 거죠. 누군가 피해를 당했다면 그걸 통해서 내가 어떤 호기심을 해소하거나 성적 욕구를 해소하는 게 아니라 신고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신고는 못하더라도 절대 보면 안 된다라는 인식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음란물, 야동, 즉 성착취물은 보는 것을 발견하게 됐다면 어, 좀 단호하지만 부드럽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이가 절대 아 이거는 보면 안 되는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도록 또 대화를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아이가 자위하는 거를 목격하게 됐다면 많이 당황스러운데요. 아이가 훨씬 더 당황스럽습니다. 심지어 수치스럽기도 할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노크를 하지 않고 들어갔거나 아니면 아이의 공간에서 혹은 화장실에서 자위를 하는데 내가 벌컥 열고 들어갔다가 발견하게 된 거라면 미안하다고 사과부터 먼저 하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아이가 자기만의 공간이 아니라 가족들이 함께 사용하는 공간에서 어, 자위를 한다던가 위험한 방식으로 한다던가 성착취물을 보면서 한다던가 이런 잘못된 방식으로 자위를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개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자위 자체에 대해서 뭐라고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위를 한다는 것은 안전한 방식으로 한다면 그건 네가 선택하는 거고 어, 너의 사생활이니까 엄마나 아빠가 이야기 어, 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그런데 뭐 가족들이 함께 쓰는 공간에서 한다거나 가족들이 다 있는 데서 급한 마음으로 한다던가 성착취물을 본다던가 뒤처리를 깔끔하게 안 한다거나 이런 식의 위험한 방식으로 하는 거는 좀 잘못된 것 같으니 그 부분은 어, 제대로 찾아보고 좀 공부를 하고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죠. 네, 이제 다음부터는 부부관계를 하실 때 뭐를 체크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문을 잘 잠그고 <laughs> 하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미 아이가 봤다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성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대놓고 물어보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어제 새벽에 엄마 아빠 방에 들어왔을 때 본 거 있어? 이렇게 기분이 어땠어? 이렇게 물어보시고 그거는 엄마 아빠는 부부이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는 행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음, 아이의 기분을 물어봐주고 매너를 지키지 않은 것을 사과를 하면서 이제 엄마 아빠는 그런 거는 자연스럽다라고 알려주시고 다음부터는 엄마 아빠도 어, 이제 매너를 지킬 때니 너도 엄마 아빠 방에 들어올 때는 꼭 노크를 했으면 좋겠다까지 매너 교육까지 시켜주시면 좋, 좋습니다.
아이가 뭔가 이 차 성징이 일어나고 몸의 변화가 일어나면 알아서 가리겠지라고 생각하시는 양육자님들이 생각보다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아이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가족끼리인데 뭐 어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가족끼리더라도 다른 사람 물건을 함부로 만지거나 밥 먹을 때 옆에서 지저분한 행동이나 이야기를 한다거나 이러지 않는 게 매너인 것처럼 가족끼리도 똑같이 매너는 지켜야 된다. 그중 하나가 우리 조금 불편하더라도 다른 가족이 있다면 잠옷이라도 입고 다니는 거, 이런 정도는 서로 지켜주는 가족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 되죠. 그리고 어, 그런 규칙을 정할 때요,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어, 이런 이런 것들은 서로 존중하기 위해서 이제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어떤 규칙을 정하면 좋을까 하고 아이와 함께 상의해서 가족 규칙을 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섹스라는 것은 애나 어른이나 사실 성관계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계세요. 그런데 한국말로 번역하면 성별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예. 아이가 만약에 섹스 섹스 하고 돌아다니거나 섹스가 뭐야 라고 물어본다고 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어, 섹스는 한국말로 성별이라는 뜻인데 너 성별 뭔지 알지? 그거 영어로 섹스라고 하는 거야 라고 설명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다른 뜻이 있는데 섹스는 성관계라는 뜻이야. 성관계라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 단 둘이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야. 단 둘이서만 할 수 있고 둘만 있는 공간에서 둘 다 완벽하게 동의를 한 후에 몸과 마음이 준비가 되어야지 할 수 있는 거지. 그런데 성관계를 하면 아기가 생기기도 해. 그래서 성관계는 아무나와 할 수 없고 굉장히 신중하게 많은 준비가 필요한 게 바로 성관계야 라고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성별, 성관계 전부 다 장난스럽게 쓰는 단어는 아니지. 재밌거나 웃긴 단어가 아니잖아. 일상에서 우리가 섹스 섹스 하고 돌아다닐 필요가 없는 얘기라는 거 알겠지. 그러니까 혹시라도 친구들이 섹스 섹스 하고 돌아다니는 애들 있으면 네가 무슨 뜻인지 잘 알려줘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좋죠. 네, 아이가 초경을 시작했을 때 초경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그래서 한때 초경 파티가 유행하기도 했었는데요. 초경 파티를 하느냐 마느냐, 초경을 했을 때 뭘 해줘야 되느냐를 고민하는 이유는 초경은 어쨌거나 우리가 축복을 해주는 의미가 크잖아요. 어, 초경 파티를 할지 말지는 아이한테 물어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평소에 성에 대한 대화를 거의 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어, 아이가 내향적이고 좀 이거는 개인적인 거니까 혼자 간직하고 싶어 이렇게 느끼는 아이한테 갑자기 막 파티를 해주거나 이렇게 했을 때 아이는 많이 당황스럽고 수치스러울 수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어, 나 이제 건강한 어른으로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거니까 나 파티 해줘, 이런 아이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또 파티 해주시면 되고, 또 초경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 여자들은 초경을 시작하면 어쨌거나 특별한 경우가 없는 이상 평균 삼십 년 정도는 월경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친구처럼 잘 지낼 수 있도록 아프면 약 먹으면 되고 또 안 아픈 사람도 있고 아이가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야기해 주시고요. 그리고 스스로 자기의 어떤 주기 체크할 수 있도록 뭐 어플을 같이 찾아봐 주신다거나 다이어리를 사서 스티커 같은 거를 막 같이 구해서 어 이렇게 주기마다 스티커 붙이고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거나, 아니면은 좀 더 주체적으로 아이가 월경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어, 자기가 관리할 수 있도록 하려면 뭐 월경 팬티를 같이 사러 간다던가 어, 마트에 가서 어, 이, 뭐 써보고 싶은 거 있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골라보게 한다던가, 이런 식의 방식도 파티 이상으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